샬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랑을 가슴에 새기라고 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사랑. 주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지만 하늘에서 오신 그분, 성결하신 그분, 하지만 이 땅에 사는 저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럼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사랑은 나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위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나를 내려놓고 섬기는 것입니다. 사랑은 가슴에 새기는 것입니다. 하여 나의 심장에 주님의 사랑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나의 생각을 또한 나의 시냅스를 통해서 습관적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소서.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 앞에 두 무릎 꿇고 주님께 찬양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